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배치는 어, 일적구가 하얀 거, 그리고 수구가 노란 거, 자, 이적구가 빨간 겁니다. 자, 현재 보시면 제일로 쉬운 배치입니다. 현재 일적구가 하프라인, 어, 하프라인에 있고 이 반포인트 정도 있고요. 자, 수구도 똑같이 자, 투 포인트 어, 가운데 일자 형태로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이적구는 뭐 맞기 좋은 자리에 이렇게 어, 코너만 걸치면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. 자, 이때 대부분 저점자들이 치면 이 일적구 맞고 여 안쪽에서 막 이렇게 키스가 많이 유발이 됩니다. 자, 첫째, 이 쉬운 볼을 잘 쳐야 다른 분도 다 칠 수 있는 겁니다. 이 볼을 편안하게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두께는 삼분의 일 정도 보시고 일적구를 이 코너 형태로 보내는 겁니다. 그리고 저희 수구 당점은 열 시 투 팁 정도 주셔서 부드럽게 툭 먼저 밀어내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하얀 볼이 여기 간 사이에 제 수구가 앞으로 나와서 먼저 도착을 하는 거죠. 자, 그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치는 것이 제일 첫째는 일적구 키스 없이 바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자, 이거 연습을 한번 많이 해보십시오. 예, 이 볼은 같은 배치입니다. 조금 전에는 자, 일적구를 이 코너에 넣고 나서 제 볼이 먼저 나온 샷을 했습니다. 어, 그럼 그 키스를 빼고 어, 쳤는데요. 자, 이번에는 그 반대로 어, 일적구를 두툼하게 맞춰서 원 포인트 정도 이 선상을 맞춰서 어, 이쪽 장쿠션을 맞춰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어, 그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, 이것도 쉬운 볼이지만 어, 이것도 저 두께를 좀 나름대로 정확히 맞춰서 밀어치기가 잘 돼야 합니다. 자, 이 볼도 연습을 많이 해야, 하셔야만이 어, 당구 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것도 한번 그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이 볼도 같은 배치입니다. 아, 조금 전 뒤돌려치기 두 가지 방법으로 쳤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, 어떤 볼이든 간에 뭐 두 서너 개의 초이스를 할 수 있는 볼이 나옵니다. 자신 있는 볼을 선택을 해서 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첫 번째로 어, 뒤돌려치기, 그리고 두 번째로 다시 뒤돌려치기 두껍게 이렇게 쳤는데요. 자, 이번에는 자, 앞돌리기로 칠 수 있습니다. 앞돌리기. 자, 이것도 실수를 하면 안 돼요. 이 세 가지 중에 자신 있는 볼을 선택해서 치는데요. 자, 이 볼은 자, 반절을 맞추시고 열두 시를 주고 치면 아, 무조건 어, 앞돌리기 이 코너 선상에 딱 떨어집니다. 자, 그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배치는 수구가 노란 건데요. 아, 선택길이, 어, 몇 개가 보입니다. 그 중에, 어, 제가 한 세 개 정도만 쳐보겠습니다. 비껴치기가 첫 번째 제 눈에 들어옵니다. 비껴치기는 현재 수구가 기울기가 한 칸 정도 있, 있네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일적구를 맞춰서 최대한도로 일자, 저 십 선 비슷하게 맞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당점은 열한 시를 주시고 부드럽게 치는데 속도를 조금만 내서 치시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배치는 같은 배치인데요. 첫 번째는 비껴치기 길게, 어, 쳐봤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이번에는 앞돌리기 짧게, 어, 십 정도 도착을 해서 리버스 엔드로 올라와서 맞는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때는 당점이 중요합니다. 두 시 쓰리 팁을 저 치시고, 어, 두께는 이분의 일 정도 겨냥을 해서 가격을 살짝 해줘야 할 뿐입니다. 가격을 안고 부드럽게 밀면 자, 원투에서 쭉 늘어집니다. 그래서, 어, 성공을 못합니다. 살짝 가격을 탁 쳐주다시피 쳐두듯이 그렇게 하시면, 아, 충분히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께는 이분의 일 잡고, 자, 두 시 쓰리 팁을 탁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자, 같은 배치인데요. 자, 첫 번째로는 비껴치기 길게를 쳐봤고요. 자, 두 번째는 앞돌리기 짧게 리버스 엔드로 성공했었습니다. 자, 이번에 한 가지 더 친다면, 어, 횡, 아니, 더블로 치면 좋겠습니다. 원, 아, 투, 쓰리, 포 해서 맞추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때, 어, 겨냥자리가 현재 일적구, 일적구 최대한 일자로 겨냥, 두께 겨냥을 하시고요. 어, 두 번째로는 당점이 자, 여덟 시, 여덟 시 투 팁, 투 팁 아니면, 어, 쓰리 팁 가까이, 예, 그 정도 주시고 부드럽게 좀 순간 빠르게 좀 밀어, 밀어주면, 아, 충분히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제가 세 개의 볼을 쳤는데요. 어, 다른 배치볼도, 똑같은 배치볼도, 어, 선택 길은 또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.
자, 이 배치볼은 옆돌리기입니다. 옆돌리기인데요. 현재 일적구는 현재 십, 이십 선에 볼 한 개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자, 이적구는 반대편 이십에 볼 한 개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제 수구는 일자입니다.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때 열두 시 two tip, 자, 무회전으로, 무회전으로 반절만 딱 맞추면 여기 이십이 딱 떨어진다는 거죠. 그리고, 어, 반 포인트 더 가게 되면, 자, one tip을 주게 되면 반 포인트가 더 늘어나서, 어, 도착을 하고요. 한 포인트가 더 늘어나는데 반 포인트 더 늘어나게 친다면, 자, 두 시를 치면, 아, two tip을 주면, 어, 여기까지 충분히 칠 수 있는 거예요. 무조건 두께는 반절입니다. 자, 이십이 떨어지는지, 자, 반절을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반절 맞추면 무조건 이십이 떨어집니다. 회전 없이 반절. 자, 옆돌리기 두 번째입니다. 첫 번째로는, 어, 회전 없이 어, 반절을 맞췄더니 여기 이십이 딱 떨어졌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십이 떨어지는 볼이 안 맞겠죠? 자, 이십오 정도가 떨어져야 이 볼이 맞습니다. 자, 이때는, 이때는 one tip을 주고 반절 맞추면 됩니다. 한 시, 한 시를 주시고 반절을 맞추면 여기 이십오가 떨어진다는 답이 나오죠. 자, 그렇게 나오는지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무조건 반절 겨냥하시고 한 시. 이렇게 해서 딱 이십오가 떨어져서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같은 배치입니다. 같은 배치인데, 자, 첫 번째는 무회전으로 쳤더니 여기 이십이 떨어졌고요. 자, one tip을 주고 쳤더니 여기 이십오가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, 자, two tip을 주면 이 삼십이 딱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이 기준점만 알고 있어도 옆돌리기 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두께는 무조건 반절 겨냥, 뭐 반절이고요. 자, 현재는, 자, two tip을 주고, 어, 치면 여기 삼십이 딱 떨어지겠습니다. 자, two tip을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two tip을 주고 치니까 딱 삼십이 떨어져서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